예. 예? 짜장!
카레!
짜장 존맛!
카레!
야, 짜장이지!
꺼져, 카레야.
짜장이라고! <laughs> 짜장!
얘들아, 옆반 수업에.
미안해. 쉬는 시간인 줄 알았어.
아, 그래, 우리 되게 당연하게 쉬는 시간인 줄 알았어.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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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번개처럼 날아가.
영상 들어주세요.
저희 어디 가요?
화장실이요.
아, 그렇구나. 산책 어디로 가요?
소나무로.
소나무? 와, 예영이다.
안녕하세요. 애옹티비의
예영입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좋진 않은데 좋긴 좋다, 그래도.
오늘 별로 안 더워.
응. 안녕, 재우야. 보이나?
안녕하세요. 애옹TV의 유산입니다.
와.
당신은 린TV죠?
저 봄TV거든요?
아, 그래요?
저는 철학자 이재호입니다.
<laughs> 와.
이런 책을 읽고 있어요.
와, 철학자다.
이거 보뻥이에요, 뻥. 자뻑, 자뻑.
와, 자포.
컨셉이에요, 누구예요?
모르겠어요.
연극생.
아하. 민서씨입니다. 민서씨 안녕. 빨리 머리 자랑 좀 해봐요. 다 지금 몇 번째 브이로그죠?
몰라요. 한 세 번, 번.
지금 한 4번째?
네, 3학년 때 했던 거보다 더 길어요.
근데 외울 수 있을래요?
아,
신발을 갈아 신어야 돼요. 우리 착한 어린이.
맞아요. 신발을 갈아 신도록 할게요. 슈숑탁. 신발을 갈아 신습니다.
안녕.
와, 안녕.
봄TV 넌 라이벌이야.
누구랑? <laughs> 애용티랑 라이벌이야?
애옹TV랑. 색깔이
아, 저희 머리 색깔 봐주세요, 저희.
아, 자, 주황색, 보라색, 노란색.
심지어 리니도 갈색이야.
이제 저는 갈색. 갈색.
언젠가 이 머리.
컬러풀 헤어. 흔들의자. 흔들의자. 어디가?
아, 이거 내 안정.
남자요.
춤추는 예영이. <laughs>
여기 앉아? 응.
애들이 안고 있어요.
봄이 앉을까요?
전 옆에 의자에 앉도록 하죠. 더럽네요. 안 앉도록 하죠. <laughs> 아니, 안 앉을 거야, 안 앉을 거야. 앉아있는 게 제일 몸에 안 좋은 거랬어.
어?
체육쌤이 그랬어.
아, 예뻐.
맞아, 우리가 올바르게 앉아있지 않아요.
뭔가 살짝. 아, 뭔가 살짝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살라빔, 짐, 짐.
오, 이쁘다. 나와봐. 사진 하나만 찍게.
아, 담배다.
담배를 핀 거겠다. 봐. 카메라를 봐. 캡처할 거야. <laughs>
언제 해야 돼?
캡처할 거라니까?
어?
캡처.
아.
빨리 포즈 잡아, 포즈 잡아.
<laughs> 둘, 셋.
하나, 둘, 셋.
다 V야, 지금 우리?
응.
<laughs>
그것도 이거.
야.
Let's kill this love.
이거 원래 이렇게 탁 해줘야 되는데. <laughs> 예, 빰빰빰빰.
네.
귀야미들. 나나나. 오늘 민서 얼굴 찍어도 되죠? 뾰.
오늘 제 착장 찍어주세요. 오늘 좀 마음에 들어요.
착장?
오늘 다리 길게.
기다려봐. 야, 뒤에 차 온다, 뒤에 차 온다. 자. 그대로 있어봐.
응, 아니야.
짠. 다리 짧게 나와, 근데. 너 다리가 원래 짧아서 어쩔 수 없어. <laughs> 위에 정자 가서 찍어, 정자 가서.
아.
나 착장 한번 찍어줘, 그러면.
아.
<laughs> 더 이상 안 바랄게.
아, 네? 시간 공부할 거야.
그냥 들어가지고 되겠는데, 근데? 들어가서 찍는다.
자, OOTD.
OOTD. 하! 민서의 치마와 제 옷.
제 목걸이를 봐주세요.
나. 목걸이. 됐다. 충분히.
우리가 뭐 하는 거야?
몰라, 그냥 찍는 거야. 뭐 찍을 거 없으면 알아서 잘리겠지. 나중에 편집한 나한테 맡기겠어.
렌즈 낄 거야.
렌즈 있냐? 도서관인데 너무 시끄러워요.
근데 우리 학교 도서관 원래 이렇잖아.
맞아. 도서관은 원래 시끄러운 맛이야. 몰랐니?
맞아?
나 숙제 자랑해야지. Today 수업 is 경제학.
경재야.
부채가 되는 매직.
경재야 수업이에요. 지금 당장 경재야. 야, 이 새끼야, 이거 내 숙제인데.
그래서 이걸로 벗어야지.
야, 이거 두꺼워서 안 부서질걸? 자, 저희 숙제.
방법이 다 있어.
이건 웅진그룹에 대한 숙제예요. 웅진그룹 뭔지 알아?
응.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약간 뭔가 이슈가 됐던 건 아는데. 아, 그리고 그것도 알아. 그 책 출판사.
맞아. 웅진이 되게 회사가 많은데 그렇습니다. 전 여기까지밖에 조사를 못했어요. 똑똑한 리니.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아, 근데. 들어가면 안 되지 않아? 이런 거?
아, 넣어주면 안 돼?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지 않아?
아, 빨리 감기로 해주면 안 돼. 빨리 감기로. 이거 넣어줘.
걱정이 많음. 그래?
이거 약간 지금 각이 좋아.
각이 좋아. 샤랄라. 이렇게 똑똑하게 이거. 참. 진짜 제가 이거를 지금 2주 동안 조사를 했어요. 저번 주까지 원래 조사를 했어야 되는데 조사를 못 해가지고.
4시 7분, 4시 8분이다. 4시 8분, 2분 있으면 수업 가야 돼요.
왜냐하면 경제학은 수업을 일찍 시작하거든요. 얘네보다. 얜 CEO예요.
아니지. 뭔 소리야.
맞지?
원래 시작이 4시 10분이야.
아니야.
근데 너가 원래 4시에 시작한다며. 근데 이번에 내가 아까 물어보니까 4시 10분.
아니야. 반대야. 4시 20분이 원래 시작인데 4시 10분에 우리가 하는 거야.
아, 리나 어떡해. 너 수업 늦었다.
왜?
원래 4시 10분 시작이야.
아니야, 4시 20분 시작이야.
원래 4시 10분 시작이야. 아유, 어떡해. 얼른 가자.
동민이 오빠가 저기 있네. 동민이 오빠는 저기 있어?
안 갈라나 보지. 아니면 4시 10분인 줄 알고 있는 거지.
4시 10분 시작 맞는데?
4시 10분이 원래 시작이라니까. 그러니까 너 이번에 원래 시작이야.
아니야, 원래 시작 4시 20분이야.
이 바보.
아니야? 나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게 나오지, 요즘에?
자, 시간을 봐보자.
응?
1시 30분에 시작했지. 우리 50분 수업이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2시 20분에 끝나지. 그럼 15분 쉬지. 그럼 2시 35분 시작이지.
그치? 그치?
2시 35분에서 우리 80분 수업이잖아.
그치?
우리 80분 수업이니까 1시간 돌고 하면 55분 끝나잖아. 3시 55분.
그치?
그 15분 쉬잖아. 그럼 4시 10분 시작이지.
갈게요. <laughs> 가자, 가자. 안녕.
21분.
빨리 물어봐봐, 나 왜 화났는지.
너 왜?
어?
너 왜 화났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물어봐, 나 왜 화났는지.
너 왜 화났어? 별로 듣고 싶진 않은데 해줄게.
빨리 빨리 들어봐. 아니, 봐봐.
이미 알아.
내가 진짜 내가 정말 정말 열심히 아까 보여줬잖아.
발표 안 했다며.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근데 그거를 발표를 숙제 검사를 안 하셨어, 쌤이.
아, 해봐, 한 번만. 아니, 근데 안 하는 게 더 이득 아니야?
내가 지금 일주일 동안 난 일주일 동안 숙제를 했는데 검사를 안 하셨어. 왜 안 하신 걸까?
근데 이거 다음 에세이 쓴다 하면 평생 안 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왜 안 하신 걸까 도대체?
아,
근데 저번에도 그러셨.
너는 숙제를 했어, 안 했어?
숙제는 했지.
아, 오, 웬열?
근데 아니 이거 저번 주 숙제였어.
이거 뭘?
진짜 열심히 했는데 왜 검사를 안 해주셨을까?
야, 꿀.
현타가 오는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희 얼굴 들어가도 됩니까?
네, 저 상관.
아싸.
저 되게 관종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너 얼굴 내가 이거까지 넣어줄게.
<laughs>
저 관종이까지 넣어줄게 지금. <laughs> 얼굴 타이트하게.
관심 받는 거 되게 좋아하고.
뾰. 아. 근데 이거 올라갈지도 모르겠어.
되게 칭찬에 약하고. 근데 길거리 모여들 내가 딱 그 소셜 끝나고 피어싱 하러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이 바지를 입고 비니를 쓰고 그 내 알지 그 초록색 자켓 그걸 입고 이 흰색 옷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핏으로 가자.
설문조사를 갑자기 죄송한데 저 설문조사 할게요. 뭐 좋아하는 분야가 뭐냐, 왜 오늘 코디의 중심은 어디냐.
어디 갔는데 도대체? <laughs> 어디 갔는데 그런 거래.
그 잠실역인가 거기 딱 가운데 서 있었거든. 근데 뭐 코디 오늘 코디가 뭐냐 잘 입는데 하는 거에 기분이 되게 좋았어.
불쌍스러운 것도 나오는 거야.
<laughs>
잘 입는다. 나 너도 잘 입는다 소리 들어보고 싶어.
개웃긴다.
그게 아니고 오늘 뭐 그냥 솔직히 이거 잘 보이려고 입은 옷이 아니었다고 그냥 편해가지고 그래서 아 그러니까 남들도 편하게 볼 수 있는데 저도 편하게 옷을 입은 거 해가지고 그때 아 기분 개째진다.
맞아. <laughs> 약간 젖은 느낌이 있어.
<laughs>
안 나와, 안 보여, 안 보여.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와. <laughs> 와, 이거다, 와. 자, 오늘의 관종. <laughs> 아니, 선생님. 아니.
나 같이 가자. 기다려봐.
아니, 선생님.
아, 나 분리수거해야 돼.
아, 빨리 갖고 와.
빨리 와.
뾰. 민선도 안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반대로 와. 와. Let's go. <laughs>
까이고 왔어. 은솔이 누나한테 끼 알려달라 했더니 개깔.
아니, 키 알려달라고 하면 당연히 까야지. 민서 씨 키 몇이죠?
161이요.
에? 네? 진짜 161?
161이요.
뭐야, 너 왜 갑자기 순수해졌어?
161이라고.
161?
어.
지랄 염병을 따라.
너 왜 161이야?
161이야.
너 왜 161이야?
나 161이야. 원래 161이었어.
민서의 진짜 키는?
161이야.
얘가 반올림 못해, 얘가.
161이야, 이 개새끼.
아, 반올림을 할 줄 모른다.
그러니까 얘가 160.4거든.
아.
근데 반올림 이렇게
아, 160.5, 160.5.
<laughs>
한다고.
160.5라고.
야, 반올림을 못하네. 그럼 159지. 151.
아, 그러니까 원래 160 넘어.
<laughs>
근데 그 얘는 0.4가 반올림 할 수 있다 믿는 거예요.
아니. 아, 영조사가 반올림이 가능하다.
야, 얘도야, 얘도.
아.
뭐가 나 맞아.
얘는 너보단 크잖아.
닭? 닭?
제 키는
아가리하고 족발.
야, 갖다 책 갖다 버려, 책 갖다 버려.
165. 너보다 훨씬 크지? 아, 각인가?
경수야, 책 갖다 버려.
아, 근데 나도 분리수거인데?
나 하나 갖다 버려.
아니, 미친. <laughs> 너희 써 있어야지.
희호야, 잘 가.
히오랑 했는데 무승부가 났어요.
강승현 진짜 무슨 것 같아.
야, 이거 안도 찍어줘, 여기 안.
아예 남은 거 지금. 2개 남았어, 까만 거. <laughs> 오케이, 밥 먹자. 야, 제발 밥 먹자. 배고파.